이거
안녕하세요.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
아니, 채팅창 봤어요? 케이지.
자, 민폐 금지, 민금.
스트리머 케인이라고 합니다.
아, 와우.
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육 일 밤 열두 시경 한 시청자가 버그에 대해서 십 분간 궁시렁 궁시렁대고 화를 냈습니다.
찾아본 거라고? 아니야. 누가 영도한 것 같아. 어, 민폐 듣지 마.
이에 대해 불편하셨을 당사자 대전 플레이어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
영도했어. 너 영도를 왜 이렇게 많이 했어?
죄송 안 합니다.
뭐야?
나는